Round 3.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용진TV 탄핵 특집 방송 제18화 세 번째 이야기 지금 진행합니다. 오늘도 박성태 실장님 나와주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가 이게 방송을 해요. 그래서 두 개, 세 개 정도로 이렇게 나눕니다. 여러분 녹화 방송이면 다 아실 테고 그렇게 해서 나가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니 녹화를 했어. 근데 윤석열이 나와. 뭐 이런 일들이 막 계속 벌어지고 그래서 아주 당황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미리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3월 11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이고요.
그리고 네, 금요일쯤 나가기 때문에 뭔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예, 이게 대한민국이 진짜 변화무쌍, 그야말로 황당무계 이런 일이 자꾸 벌어지니까.
여기 나가는 건 금요일 날. 원래는 제가 예, 말씀하세요. 원래는 제가 오늘쯤에 그러니까 방송 나가는 14일 기준에 탄핵심판 선고가 일어날 거다.
그래요. 몇 번 얘기하셔서 정말
3월 14일 날 화이트데이 날. 그래서 국민들에게 사탕을 주는 아주 달고 단 탄핵심판 선고가 이루어질 거다라고 몇 번 제가 얘기했는데 지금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좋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이 시점에서는.
지금 날 수도 있어요. 예, 날 수도 있고.
예, 근데 이제 여러분이 방송 보시는 이제 어제죠. 13일에 일단 뭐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감사원과 검사.
감사원장하고 검사들 탄핵은.
이거 이제 기각될 가능성이 저는 좀 있다고 봐요.
아, 그래요?
왜냐면 탄핵 심판은 기각될 가능성이 좀 높아요.
아예 얘기했다가 나가는 날 아니면 어떡하려고 그래. 기각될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면 6대 6, 아니 요거는 원래는 탄핵 심판이 이제 가중 다수결이에요.
점점 불안해진다 그러면.
그러니까 3분의 2, 9명 중에 6명, 지금은 8명 중에 6명이 찬성에 이루어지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쪽이 더 맞다가 아니에요.
절대 다수죠. 네.
그러니까 훨씬 많아야 이게 탄핵 심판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진숙 방통위원장도 그래서 4대4로 기각됐잖아요.
기각이죠.
그러니까 이 부분도 그럴 가능성이 조금 더 있다라고 저는 봐요.
자, 예.
왜냐하면 파면에 이를 만하냐?
자꾸 이거 자꾸 세게 얘기해봐야 결과가 맞으면 뭐 당연한 거고 틀리면 이제 우리 웃겨지니까.
오케이, 중요해. 오케이, 중요해. 진짜 맞으면. 이거 편집해 주세요.
<laughs> 자, 계속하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그날 윤석열 이렇게 서울시도 나오면서 진짜 무슨 뭐 금메달 3관왕, 올림픽 3관왕, 어? 이거 받아갖고 온 사람처럼 막 기대 등등하게 나왔고, 오히려 이것 때문에 이른바 극우 집회에 참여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 막 더 열광하고 승리의 확신 이런 게 돼버렸어요.
예.
이게 이제 어떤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이거 이제 물리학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면, 물리학적으로.
물리학, 예, 중요합니다.
지금 구구가 이렇게 우리나라 구구가 약 300만 정도가 좀 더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 요분들이 이렇게 똘똘 뭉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예를 들어 280만, 300만 있었는데 여기서 제가 그냥 숫자 막 부르는 거예요. 세보진 않았습니다. 뭐 유권자의 10%가 좀 안 될 거라고 저는 보는데, 이렇게 똘똘 뭉쳐서 약간 더 요만큼 커질 수가 있어요.
네.
똘똘 뭉치다 보면. 그러니까 생각은 같은데 귀찮아. 이 사람들 좀 내고 나오게.
여러분 이제 정치 물리학을 듣고 계십니다.
정치물리학, 예, 정치물리학.
<laughs>
이 정도가 커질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척력이 작용해.
청력.
밀어내는 힘. 인력이 아니라 척력.
척, 척, 척. 아, 척. 아, 전 또 귀.
그렇죠. 예, 척력. 요즘 이게 자음동화기 때문에 기역 발음이 이제 역이랑 해서 이응으로 소리가 나는 어쨌든 척력이 작용이 되면서 밀어내요.
네네네. 아유, 예.
중도, 진보 이쪽 사람 밀어내게 되는 거예요.
밀려나, 밀려나, 밀려나.
그럼. 그래서 어느 정도 이쪽으로 자꾸 와야 여기서 흡수를 해가는데 자기들끼리 저쪽 끝으로서 똘똘 이렇게 뭉쳐.
얻는 것보다 잃는 게 더 많을 수 있구나.
그럼 여기는 멀어지는 거예요. 지금 그 현상이 나타나는 극우의, 그렇죠.
정치 사회학적 물리학.
극우의 중도 배제 움직임.
아, 이렇게 나오면 국힘한테 좋은 게 없네.
그게 요게 이제 작용 반작용 좋은 게 없죠.
국힘한테 좋은 게 없네.
그렇죠.
만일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본인 자유로운 몸이잖아요. 어디든 갈 수 있잖아요. 경호처랑 같이 협의해서 가면 되잖아요.
어디든 갈 수 있죠. 그렇죠. 벚꽃놀이도 갈 수 있어요.
전광훈 집회에 갈 수 있을까요?
갈 수 있죠.
간다.
일단 근데 지금까지는 조용해. 저는 뭐 말은 원래 말이 많잖아요. 그 양반이라고 할 뻔했는데 어쨌든 그분이 말이 많잖아요. 그래서 못 참고 뭔가 말을 할 것 같긴 한데 저희가 녹화 기준으로 화요일까지는 좀 low-key로 가겠다.
네. 네.
이런 분위기가 실제 대통령실에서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이럴 거예요. 여러분 제 말이 맞나 한번 박성태 실장님 봐주세요. 지금 이제 풀려났습니다. 내란죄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풀려나와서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 그런데 그 헌재에서 파면 결정이 내리면 대통령이 아니에요. 그때부터는.
그렇죠.
그러면 대통령의 내란 및 외환으로만 기소가 가능했기 때문에 못하고 있었던 선거법 개입, 그 다음에 직무유기 및 직권남용 등으로 수사가 가능하고 기소도 가능하고 이로 인해서 뭐 폭력사주 이런 것들까지 뭐 혹시 된다고 그러면 그 다른 형사처벌이 가능하기 때문에 구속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죠. 직권남용. 그럼요. 될 가능성이 있죠. 그럼 당연히 수사에서 그럼요.
그 박근혜 전 대통령도 파면 이후에 구속이 된 거죠.
그렇죠.
예. 그렇게 되면 그 기간 전에는 아마 지금은 헌재에서 기각시킬 수도 있대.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자기 바람을 가지고서 조용히 있는데 파면됐어.
예.
그리고 곧 잡혀 들어갈 것 같아. 또 그러면 구치소는 배울 게 많은 곳이라고 했지만 가고 싶지는 않은
많죠. 아직 윤 대통령은 구치소에서 너무 조금 배워온 것 같아요.
그런 애들이 있거든. 학교 가면 많이 배우지. 그럼 학교를 가기 싫어하는 애들이 있어요.
아,
<laughs> 그래서 가기 싫어. 그러니까 이제 막 이제 나를 지켜라 이러면서 이제 밖에 나가서 집회에 참여하고 이때가 언제야? 국민의힘이 내부 경선을 하고 있을 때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자, 이 국면에서 누가 피를 보고 누가 좀 혜택을 볼까요?
아, 맞아요.
그 국민의힘 후보들 입장에서는.
저는 일단 김문수 장관이 경선 과정에서는 가장 혜택을 볼 수도 있고, 예, 그리고 원희룡 전 장관도 뭔가 김문수 장관 가지고 본선에서 약할 수 있어 라고 하면서 본인의 젊음을 좀 더 강조하면서 그 자리를 가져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요.
김문수 혜택. 원희룡, 원희룡, 원희룡. 원희룡은 지금 뭐 언급이 안 되고 있지 않나요?
예. 근데 지금 일단 조용히, 제가 볼 때는 귀찮아서 조용히 있는 것 같긴 한데 좀 지금은 아주 조금씩만 움직이고 있어요.
아,
근데 좀 뒤에는 그분도 이제 대선에 대한 욕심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적극적으로 뛸 거라고 좀 봐요.
네, 네.
그리고 제일 불리한 건 이미 이제 탄핵 찬성 쪽에 의견을 냈던 예, 안철수, 한동훈 이 세 명 플러스 오세훈 시장이에요.
제일 불리한 건 확신했던 유승민, 안철수, 한동훈,
저는 지금 가장 애매해요.
MAO, MAO. 네.
지금 가장 타격이 큰 건 애매호예요.
MAO.
애매호.
왜일까? 아,
왜냐면 오세훈 시장은 처음엔 탄핵 반대였다가 나중에 탄핵 찬성으로 돌아섰어요. 왜냐면 중도 민심이 거기 있기 때문에 본인의 본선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탄핵 찬성으로 갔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재명 대 오세훈의 구도라고 하면 이재명 대표는 약간 강한 이미지가 강하잖아요. 뭐 본인이 오히려 딱 유일하게 지금 기회는 본인의 행정가적 면모를 강조하고 중도적 안정감을 강조해서 대선을 할 수 있다.
네. 음.
실제로 국민의힘의 지도부도 제가 볼 땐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대통령이 석방돼서 나오고 또 지금 박용진 의원이 말씀하신 것처럼 국민의힘 막 경선 들어갈 때 조기 탄핵이 그러니까 조기 대선이 되면서 나중에 구속이 돼버려. 다른 걸로 소추가 다 가능해지니까.
네.
그러면 극우들 목소리가 확 커질 거잖아요.
네.
그럼 오세훈 시장이 애매한 위치에서 왔다 갔다가 쉽지 않아요.
아, 제일 힘든.
입장을 정하라고 할 거예요.
음.
그러면 이분이 얼마 전에도 이제 헌재 변론 더 해야 된다 하고 극우직 순전히 경선을 노려서 경선 때문에 극우 지지층에 호소하는 메시지도 내고 본선 때문에 중도에 호소하는 목소리도 같이 냈는데 입장이 애매해지는 거죠.
내고. 아, 가랑이 찢어지겠다.
그렇죠.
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벌어지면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우리가 한 명 빠뜨렸네? 홍준표.
홍준표 시장은 탄핵 찬성 쪽에, 반대 쪽에 계속 얘기를 했는데 모르겠어요.
예.
저는 약간의 기시감 등이 많아서 계속 나왔잖아요. 계속 나와서 예, 낡은 후보라는 이미지가 좀 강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계속 나와서 낡은 후보, 낡은 이미지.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는 오히려 경선에서 유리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게 무슨 소리죠?
뭐 제가 한동훈 대표 측 유희석 대변인 물어보니까 그런 생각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풀려나서 저러고 돌아다니는 게 자기한테 유리하다?
풀려나서 그렇죠. 나중에 왜냐면
나중에? 예.
경선은 이전 경선 국민의힘 경선이 4인 본선에 본경선에 4명 후보를 선출하는데 여기에서 다들 탄핵 반대쪽으로 이렇게 가버리면 지금 극우 에너지가 높아져서 탄핵 찬성을 가장 강하게 주장한, 물론 유승민 의원도 있지만 약간 배신자 프레임에 갇혀있는 상황이 좀 있죠.
네.
그러면 한동훈 대표가 그거를 다 먹기가 쉽다는 거죠. 그러면 구도가 이쪽에 애매한 위치한 두세, 본인 한 명 돼버리면 본선에 어느 정도의 경쟁력을 갖고 오히려 더 쉽다.
음,
요게 있더라고요. 저는 약간은 설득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은 한동훈 대표의 가장 강력한 경쟁자는 오세훈 시장이었는데 애매한 스탠스 때문에 이 서로 간에 확 돼버리면 중도와 극우가 확 갈라서 버리면 오세훈 시장 스탠스가 애매해지고 오히려 한동훈 전 대표가 조금은 구도상 유리한 요게 될 수도 있다.
음.
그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예전에 유승민 전 의원이 건너지 못했던 탄핵의 강, 배신자의 프레임을 한동훈도 지금 맛보고 있는 것 같던데요.
그렇죠.
얼마 전에 부산에서 뭐 그 북콘서트를 했는데 뭐 하여간 험악한 사람들이 와가지고 뭐 사퇴해라, 꺼져라, 그리고 막 공격적으로 얘기한 사람도 있고, 또 최근에 웬 뭐 여대생이 가서 짝짝 뭐 이렇게 하는 사람도, 그분의 뭐 정확한 입장은 잘 모르겠는데,
자퇴해라. 대학생이. 예. 한동훈 대표가 지금까지 다른, 그러니까 유승민 전 의원과 좀 다른 점은 뭐냐면 팬덤이 있어요.
음,
그 팬덤들이 거기를 막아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
그래서 그 효과가 조금 있다.
음,
그렇게 보고, 저도 물론 한동훈 대표가 나쁜 사람을 생각하지 않지만 정치 지도를 하기에는, 지도자 역할을 하기에는 너무 부족한 게 많다.
음,
특히 검사 옷을 벗은 지 지금 뭐 2년도 안 됐잖아요. 2년 됐나요? 그래서 법무부 장관하고 2년 이런 분은 저는 정치하면 안 된다. 왜냐면 선악 판단을 이분법적으로 해왔던 분들이에요. 그래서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무슨 뭐 아주 나쁘거나 사익을 챙긴다고 보진 않지만 정치의 현재는 그 DNA 습관 가지지 못했다고 봐요.
네. 그건 어떻게 봐요? 그러니까
그래서 안 된다고 보는데 팬덤이 있긴 있어.
관저에 있든지 옥중으로 다시 들어가든지 간에 국민의힘 후보 결정 과정에 영향력을 미칠 거 아니에요.
예. 미치죠.
예? 그렇게 됐을 때, 지난번 당대표 선거에도 영향력을 미치려고 그랬는데 안 된 거잖아요.
예.
그리고 총선에 영향력을 미치려고 그랬는데 국힘은 미칠 뻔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근데 이번에도 영향을 미치려고 하겠죠.
미치려고 하죠.
국힘은 이제 미치려고 하겠네.
국힘 미치죠.
<laughs> 그러면 그 민주당으로서는 가장 좋은 게 사실은 손쉬운 사람? 그러니까 뭐 김문수 같은 확장력 없는, 예.
김문수 장관이 만약 후보가 된다. 확장력 뭐 제로인 그런 분이 된다. 그러면 민주당은 대선을 아주 쉽게 이길 수 있는.
대파 뭐 거의 뭐 트럭으로 몰고 다니는 분위기, 파우치 뭐 100개씩 던져주는 분위기.
그렇죠. 그렇죠. 제가 볼 때 뭐 최소 65대 35 이런 정도의.
그러면 참 쉬운데, 근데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아무리 객관적 판단 능력이 없어도 그 정도는 생각하지 않겠냐.
지난번에 보니까 안 하던데.
안 했죠. 근데 이제 본인이 지금 그 구치소 좀 배웠다잖아요. 그래서 저는 뭐 어쨌든 요거 할 거라고 보는데 화요일까지 일단 요걸 안 했잖아요.
<laughs> 뭘 배웠을까? 예?
이분이 화요일까지 배운 게 좀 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고, 그래서 어쨌든 보면은 약간은 이전과는 그래도 좀 더 신중할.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저는 김문수 장관보다는 예를 들어서 지금 나경원 의원이랑 좀 가깝게 지내잖아요. 부르기도 하고 지난번에 구치소에. 나경원 의원이 어쨌든 찾았는데 옛날 같으면 나경원 의원 되게 싫어했거든요.
찾아간 거 아니야? 싫어하긴 했죠. 예.
그렇죠. 싫어했죠. 여사가 엄청 싫어한다는 거예요. 나경원 의원을. 서울대 법대 나오고 또 막 그래서 어쨌든 싫어했는데 찾아간다고도 뭐 대통령이 뭐 오라 했으니까 갔지 않았겠습니까? 그 당시 구치소에도 나경원 의원이 과거에 중도 확장성이 좀 있다라고 보고 힘을 실어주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고, 근데 최근에 나경원이 너무 극우 목소리를 많이 내서 이제는 없다고 봐야 되는데 중도 확장성이. 근데 이제 과거의 이미지 때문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어쨌든 국민의힘 중진 중에서는 홍준표 시장 외에는 인지도가 가장 높은 사람 중에 하나죠.
권성동, 권영세 두 분을 우리가 약간 여우다.
예.
어?
예.
이게 뭐 표현이 포유류에 <laughs> 비유해서 죄송하긴 한데 이게 정치인한테 노예하다라고 하는 게 꼭 나쁜 표현은 아니에요.
포유류 정도면 괜찮아요. 네.
그러니까 권성동, 권영세 두 분이 약간 뭐 여우처럼 머리를 굴리시는 분들인데, 그래서 지난번에 개인 자격으로 면회 갔어요. 이렇게 얘기했더니 윤석열 대통령이 개인 자격으로 오셨다면서?
맞아요.
<laughs> 그랬다는 소문이 있더라고.
아니, 막 개인적으로 참.
<laughs> 그러니까 그 두 분이 허걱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둘은 개인 자격으로 왔다라고 얘기하는 건 이 면회가 어쩔 수 없이 인간적인 도리든 뭐든 이렇게 가긴 가는데, 구구층의 어떤 목소리 때문에 가긴 가는데 이게 도움되지 않는다라는 걸 안다는 얘기야.
그렇죠.
마지막 이제 요 마지막 단계 몰린 거예요.
그렇죠.
만일에 파면 결정이 났어요.
음.
파면 결정 나기 전까지는 모르니까 이렇게 뭐 그냥 어중떠중 켜겠지만 파면 결정이 났어.
음. 예.
선거는 해야 돼. 그러면 이 둘이 책임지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윤석열을 버린다? 못 버린다.
음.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그 이제 극우의 에너지가 그 당시 얼마 정도 높으냐 여기에 따라 갈릴 것 같아요. 못 버릴 가능성이 지금 저는 1월 초부터 급변침을 주장해왔는데 지금 윤석열 석방되고 극우 에너지가 너무 계속 높아서 못 버릴 가능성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많이 갔지. 청력이 막 어마어마하게 발생해갖고 중도층이 막 아! 하고 도망가고 있는 상황이 벌어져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권성동 원내대표 같은 경우는 이전에 강원랜드 취업 청탁 사건으로 기소됐었잖아요. 무죄 판결을 받았지만 그래서 이분들은 뭘 하냐면 정권을 뺏긴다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알아요.
아유, 고생 많이 했죠. 예.
웬만한 사람들 수사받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져와야 된다. 해볼만 하다 하면은 가져오려고 엄청 할 거예요. 그러려면은 거기서는 한동훈은 너무 싫어하고 자기들이 한동훈 대표가 되면 친윤과 반윤이어서 그렇으니까 한동훈은 절대 안 돼.
친윤은 다 죽지 뭐.
그래서 거기는 오세훈 시장을 밀으려고 그랬거든요. 이분이 나름 제일 그중에서 경쟁력 있다고 보고 오세훈 시장을 밀으려고 했는데 보니까 지금 뭐 안 될 것 같아요.
예.
도저히 오세훈이 경선에 이길 수도 없을 것 같고 극우 에너지가 너무 높아져서 그럴 것 같아요.
그러기도 하고 뭐 명태균도 왔다 갔다 하고.
그렇죠. 그럴 바에는 그냥 대선 포기하고 당권이나 잡자. 그러려면은 경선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그냥.
오히려 지더라도 당권, 그렇죠.
경선으로 가는 게 아니라 친윤 중심으로.
친윤 중심의 당권을 계속 잡는 걸로 스탠스 잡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극우층의 목소리에 화답을 해야 되는 거지, 이분들이. 저는 그 갈림길에 약간 지금 있다고 봐요. 예전에는 거의 제가 90%, 99% 급변치를 확신했는데 윤이 석방되면서 애매한 지점까지 왔다.
못한다.
지금 한 급변침을 한, 그러니까 급은 아니고 소프트 변침을 한 60% 정도? 네.
야, 마취하지 않고 충치를 뽑으면 얼마나 아픈 줄 아는데 그걸 알면서도 웃으면서 마취 없이 이를 뽑으러 가야 되는 권성동, 권영세 두 사람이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분들이 만약에 제가 이제 여권 내 들은 얘기로 하면은 오세훈 시장 쪽을 좀 밀고 있는 가깝다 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이분들이 만약 극우 에너지에 계속 앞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개인 자격입니다. 이렇게 거리를 뒀잖아요.
네.
근데 거리를 안 두고 탄핵 이후에도 그렇게 한다면 아, 대권은 포기했다. 네, 대선은 포기했다. 이렇게 뭐 대권이 아니죠.
이번에 만나서도 30분 만났다대?
대선은 그렇죠.
완전.
차담이니까 뭐 그냥 짧게 만난 것 같은데 아마 그렇겠죠.
술도 한 잔 안 줬네, 이제. 그러니까, 특별한 메시지가 안 나왔잖아요.
특별한 메시지가 안 나왔죠. 그냥 뭐 잘 단합해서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고 고맙다.
당을 잘 해줘서 고맙다는 얘기는 그냥 하는 소리고, 아주 원론적이고, 그런 얘기 안 했는데도 나가서 이렇게 <laughs> 얘기할게요.
예. 아주 원론적인 얘기만.
했을 수 있고.
원래 권영세는 대학과 선배잖아요. 1년 선배인가 그렇고 권성동은 원래 초등학교 친구잖아요.
네네네.
강릉 친구. 근데 친윤으로 불려서 윤 대통령 영입에 권성동 의원도 나름 역할을 했지만 처음에 직업 몇 번 했다가 그냥 아웃 찍혔었거든요.
아, 직언하면 죽어요?
윤 대통령은 직원하면 주고.
야, 정치인들은 진짜 조금 바른 말하거나 소신 발언하거나 이러면 다 죽는구나.
잠시만 지금 본인 얘기를 하는.
아니, 뭐, 저 말고라도.
네.
<laughs>
권성동 의원도 그래서 말이 친윤이지 상당히 멀어졌었어요. 네.
맞아. 저 본인도 저한테 그런 얘기 비슷하게 한 적이 많아요.
아, 그래요?
예.
네.
아이, 뭐, 실세 시작. 아이, 박의원 뭘 모르는 소리 하고 있어. 실세는 무슨.
네.
그때가 이제 이균용 대법원장, 그 인사청문 위원장 제가 간사였거든요.
네. 아, 인사청문회 간사.
예. 예, 그래서 제가 살살 몰아가지고 낙마시켰거든요.
네. 네.
<laughs> 어쨌든 그렇습니다.
<laughs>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어쨌든 구속에서 풀려나와가지고 관저에 있는데 이 그림만으로도 극우는 더 결집하고 국민의 힘은 더 난처해지는 상황으로 보이고 있고요. 잠깐 박성태 실장님하고 말씀 나눠봤습니다만, 이번 기회에 오히려 이제 김문수는 더 기세등등하고 홍준표 같은 경우처럼 탄핵에 반대했었던 사람들은 뭔가 기회가 열리는 것 같습니다만, 장기적으로 볼 때는 국민의힘 전체적으로는 몰락의 길, 그리고 윤석열과 함께 그야말로 이제 망하는 길로 지금 가고 있는 것 아니냐 싶고요. 단기적으로 보면 탄핵에 찬성하는 포지션이었던 한동훈, 그리고 유승민, 안철수, 그리고 애매모호한 애매오 시장 같은 경우는 약간 정말 난처한 Nightmare, 악몽이 시작되고 있는 것 아니냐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사실 국민의힘에서 가장 강력한 조합은 한동훈 대표가 만약에 경선에서 이기고 여기에 유승민, 이준석, 안철수가 연대를 해버리면 한동훈 대표로서는 제일 부족한 게 아까 정치 초보, 거기에 대한 불신, 불안감이 있잖아요.
네. 네.
유승민 의원이 그걸 커버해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젊은 건 또 이준석 의원일 수가 있고, 물론 그렇게 하면 배신자 연합 아니냐 그렇게 얘기가 될 수도 있지만 일단 경선만 이겨놓고 보면 그게 강력한, 그러면 이재명 대표도 여기에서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러니까 되게 안심할 수 없는 그런 조합이 될 수 있었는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되면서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 됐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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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찌되었든 여러분, 국민의 상식과는 좀 반하는 모양새가 연출이 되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 취소돼서 당당하게 걸어나오는 모습이 국민들이 생각하던 법치주의 대한민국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불안해들 하고 계시는데요. 박용진TV도 그리고 민주당도 국민들의 불안을 덜어내고 역진 불가능한 민주주의의 승리를 만들어내기 위한데 더 많은 복무를 하고 더 많이 노력하고 힘을 모으도록 하겠다는 약속의 말씀 드리면서 하루빨리 박용진TV의 탄핵 특집 방송이 종료될 수 있는 그날을 기다리면서 오늘 박성태 실장님과 나눈 말씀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오후 5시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